안녕하세요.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은 이 무담보 채무 10억 원 미만의 채무를 해결하는 제도죠. 그래서 무담보 채무가 이 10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가 없고요. 다만 이 담보 채무는 추가로 15억 원까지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만약 신용채무가 10억 원 있고 담보부 채무가 15억 원 있다라고 하면 총 25억 원까지는 개인회생 신청 자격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회생으로 해결할 수 있는 빚이 10억 원이라고 했을 때 그 10억 원의 채무는 무담보 채무, 즉 신용대출 채무의 합계 금액을 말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무담보 채무가 10억 원을 초과하거나 담보부 채무가 또 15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개인회생 신청 자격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인데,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구제를 받아야 할까요? 빚이 너무 많아서 구제 받을 수 없을까요? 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빚이 많은 경우에는 개인회생 절차가 아닌 일반 회생 절차를 통해서 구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일반 회생이라고 하는 것은 법률적 용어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요. 개인회생과 구별하기 위해서 일반 회생이라는 용어를 편의상 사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소액 채무자들은 개인회생을, 그리고 또 고액 채무자들은 일반 회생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러면 개인회생과 이 일반 회생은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걸까요? 우선 가장 큰 차이점은 종전에 설명드린 신청 자격 요건이죠. 개인회생은 무담보 채무 10억, 담보부 채무 15억 이하의 채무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일반회생은 그 이상의 고액 채무, 이를테면 수십억 원이나 수백억 원의 채무도 해결할 수가 있다 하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채무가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채무자의 신용과 소득이 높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일반회생은 직장인들보다는 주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 특히 병원을 운영하는 의사나 규모가 있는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신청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신용채무만으로도 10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런 분들은 일반회생 절차를 이용하셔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은 이 회생 절차의 인가 요건의 차이인데요. 개인회생 절차는 오직 법원의 결정만으로 변제 계획안이 인가가 되죠. 그래서 채권자가 아무리 반대해도 법원이 인가하면 그대로 인가가 됩니다. 회생법원에서 사건을 검토하고 직권으로 인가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변제율이 높든 간에 낮든 간에 특별한 기각 사유가 없으면 법원이 인가 결정을 내어주죠. 자, 그런데 반대로 이 일반회생의 경우에는 채권자의 동의가 꼭 필요하죠.
일반회생은 이 관계인 집회라는 절차를 거치는데요. 이때 채권자의 동의가 있어야 인가결정이 나는 거죠. 일반회생은 이 담보채권자 그룹과 무담보 채권자 그룹의 동의를 각각 얻어야 되는데요. 이 담보 채권자 그룹의 총 금액 중에 4분의 3, 또 무담보 채권자 그룹 중 총 금액의 3분의 2의 동의를 각각 받아야만 인가결정이 납니다. 다만 일반회생 사건 중에서 채무 액수가 50억 원 이하라고 한다면 일반회생 절차 중에서도 인가요건이 비교적 덜 까다로운 간이회생 절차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채권자의 동의 비율에서 이 간이회생이 일반회생보다 더 유리하죠. 간이회생은 무담보 채권자 그룹의 경우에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회생채권자 의결권 총액의 2분의 1의 동의 및 의결권자의 과반수 동의가 있으면 인가 조건을 충족하죠. 그러니까 이 간이회생이 일반회생보다 조금 더 완화된 인가 조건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변제 기간에서도 이 두 제도에는 큰 차이가 있죠. 개인회생의 경우에 변제 기간이 기본적으로 3년 36개월이죠. 심지어 서울회생법원은 20대 청년들에게는 24개월이나 30개월 정도로 더 줄여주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일반회생의 경우에는 변제기간이 무려 10년으로 개인회생보다 변제기간이 굉장히 길죠. 그리고 변제금 납부 방법도 다르죠. 보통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실무상 매월 한 번씩 변제금을 납부해서 3년간 36번의 변제금을 납부하지만 일반회생의 경우에는 1년에 한 번씩 10년간 총 10회를 변제하는 것도 차이점이죠. 자, 이렇게 여러 제도를 놓고 비교해보면 아무래도 이 개인회생만큼 채무자에게 유리한 제도는 없죠. 하지만 무담보 채무는 10억 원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고액 채무자분들은 간이회생이나 일반회생을 고려하실 수밖에 없겠습니다. 오늘은 채무가 10억 원을 초과하는 고액 채무자가 구제받을 수 있는 일반회생 제도와 간이회생 제도를 알아봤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